인강으로 배우는인생 이공삼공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야기해 볼 주제는요, 경력이직입니다. 경력이직, 커리어 코칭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코치님, 경력이직 어떻게 하죠? 이거 정말 많이 물어보거든요. 왜 물어볼까요? 일단 한 직장에서 내가 계속적으로 일을 하면서 직업인으로서 살아야 되느냐, 반대로 다른 환경이나 다른 장소에 가서 일을 하면서 내 능력을 다시 한번 어, 검증받고 펼쳐보는 게 좋겠느냐, 아마 이 고민에서 경력이직을 생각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경력이직이 모든 사람한테 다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누구에게나 좋은 결과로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것부터 봐야 되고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를 여러분들하고 이 시간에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일단 경력이직에 앞서서 우리 회사를 먼저 좀 체크해보고 분석해보고 하도, 해도 되는 게 맞는 건지를 생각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회사에서 딱 보세요. 선배분들 보세요. 과장님부터 차장, 팀장까지 이렇게 쭉 보세요. 이분들이 나와 비슷하게 똑같이 신입사원으로 들어와서 일을 하면서 계속적으로 성장을 해가지고 저 위치에 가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고 회사에서 육성에 상당히 신경을 쓰면서 직원들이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걸 돕는 에이치알 시스템을 갖고 있다. 자, 이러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이직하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회사들이 그렇게 하는 회사들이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혹시 내가 지금 몸담고 있는 조직이 제가 방금 얘기 드린 것처럼 조직이 설계가 되어 있다 그러면 경력이직을 하셨을 때 더 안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얘기를 먼저 드릴게요. 그런데 제가 지금 얘기 드린 거와 반대로 이런 회사들이 있어요. 윗분들 보니까 다 밖에서 외부에서 온 분들이에요. 그리고 잘 보면 회사에서 뭔가 새로운 사업이나 신규 프로젝트가 딱 개설되고 만들어지는데 다 외부에서 사람을 소싱해 와요. 내부에서 올라가거나 이러는 게 없이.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신입사원으로 들어와서 성장하는 사람과 외부에서 들어오는 사람과의 급여 차이도 많이 나요. 아무래도 외부에서 데리고 오려면 돈을 좀 줘야 되니까 오겠죠. 자, 그리고 선배들 얘기해보면 다들 다른 곳으로 이직하려고 항상 마음속에 담으면서 회사 생활을 해요. 자, 내가 지금 다니는 조직이 이렇다면 여러분들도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빨리 경력이직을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력이직을 준비할 때 그 고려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급여와 직급이에요. 보통 급여를 계산을 할 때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우리 회사가 아무리 그래도 우리나라는 연봉을 깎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일 년, 이 년 더 지났을 때 받아야 오를 수 있는 연봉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경력이직을 했을 때 옮겨갈 수 있는 회사의 급여가 내가 시간이 지나면서 오를 수 있는 급여와 비슷한 수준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급여를 보고 경력이직을 하시는 거는 상당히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최소 내가 한 삼 년에서 사 년 정도의 이 시간을 확 줄여서 급여를 조금 점프할 수 있다. 요 정도는 돼야 여러분들 급여를 기준으로 경력이직을 했을 때 좋은 결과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직급 같은 경우도요. 내가 일을 하고 있는데 대리예요. 그런데 이제 과장으로 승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일을 하고 있는데 위에 누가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요. 어, 경력직 입사했대요. 과장. 경력직 누가 입사했대요. 과장. 경력직 입사했대요. 과장. 자, 이런 경우는 빨리 나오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대리로 다른 회사로 옮기기보다는 과장 직급을 알아보시면서 이직을 하시는 게 오히려 좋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마음을 먹으셨다면 그 다음에 생각해야 될 건 바로 경력기술서입니다. 경력기술서에 여러분들 쓸 거는요, 일단 여러 가지가 있는 걸 아마 인터넷에서 보셨을 텐데 중요한 거는 자소서가 아니에요. 일정 부분은 개조식으로 쓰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역순으로 쓰시는 거예요. 신입사원 때 했던 일이 가장 아래로 들어가고요. 최근에 했던 일이 위로 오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력기술서에는 주 업무와 부업무를 나누어서 성과 위주로 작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숫자로 막 뭐서 써라 이렇게 여러분들 인터넷에 찾아보면 나올 텐데요. 그거보다 주 업무가 뭐냐, 여러분들 회사에서 일하면서 내가 이 부서에서 이 지금 업무를 하는 게 왜 하는 거지? 어떤 걸 하는 거지? 잘 모르시고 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회사는 조직에서 이 구조적으로 짤 때 이 부서에 몇 명의 사람이 어느 정도 일을 할 수 있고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어떤 업무를 하는 거다 이렇게 딱 규정을 다 해놓거든요. 그래서 일을 하면서 뭐 팀장님이 시키고 이거저거 시키고 하는 게 여러분들 업무가 모든 다 업무는 아니에요. 부서에서 보시고요. 내 부서의 팀에서 내가 맡은 업무가 이거구나 하는 주 업무가 있거든요. 이걸 위주로 여러분들이 꾸준히 이 업무를 수행해왔던 과정들을 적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내놓을 수 있는 성과라던가 관리를 하면서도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크게 사고 없었다 이런 것도 성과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 주 업무 위주로 기술을 하시면서 부업무, 그러니까 내가 주로 해야 되지 않은 업무지만 그래도 부서 내에서 어쩔 수 없이 위치상 해야 됐던 업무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것도 약간 마이너하지만 조금 적어주시는 거 뭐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런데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티에프라던가 태스크포스에 들어갔다라던가 아니면 어떤 회사에서 시킨 업무 때문에 내가 다른 거를 수행했던 적이 있어요. 이런 거는 상당히 괜찮은 겁니다. 왜냐면 일을 잘 하기 때문에 믿고 맡기려고 회사에서 시켰을 거 아니에요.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좀 더 부각시켜서 써주신다 그러면 상당히 괜찮은 경력기술서 안에 내용이 된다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경력이직을 하려면 기본적으로는 삼 년의 정규직 경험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삼 년 정도는 정규직으로 일을 하신 경험이 있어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헤드헌터사를 통해서 그래도 경력이직을 한번 try 해볼 수 있는 이 길이 열립니다. 그래서 혹시 아직 경력이 삼 년이 안 되신 분들은 조금 더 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못하다면 다시 신입사원 공채 채용이나 신입사원 면접을 보셔야 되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조금 일한 게 다 날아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좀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을 하면서 나는 회사를 다니고 있고 경력이 있는데 면접 볼 때 어떡할까요? 일단 면접자 편의를 봐줍니다. 저도 회사에서 근무를 했었을 때 이 차장급 한 분을 모셔와야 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가 여의도 쪽에서 근무를 하시고 계셨어요. 그래서 여의도까지 출장 가서 그분 출근 시간 전에 만나서 면접을 보고 왔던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물론 제가 면접관은 아니고요. 저는 보조로 따라갔었죠. 자, 이렇게 경력 이직자 같은 경우는 면접자의 편의를 상당히 봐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회사 다니면서 이직하는 거, 내가 일하는 것 때문에 불편한 점 이런 거는 없습니다. 생각 잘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연봉 이야기를 할 때 주의할 걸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어느 정도 경력이직 면접도 보고 했으면 연봉 협상을 유선상으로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연봉을 얘기할 때 지금 받고 있는 연봉을 기준으로 얘기를 할 때 사실은 조금 뻥튀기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받는 실급여 기준으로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내가 직급상 계약된 연봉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만약에 계약된 연봉이 오천이었어요. 그러면 일단 퇴직금 십 퍼센트 쌓이죠. 오천오백, 인센티브 받는 거 있잖아요. 합쳐갖고 육천팔백쯤 돼요. 그러면 내가 경력 이직할 회사에 아, 육천팔백 받았다 지난해. 그런데 회사에서 이제 나중에 갑근세나 이 여러 가지 건강보험 뭐 이런 거 떼보면서 실제 급여를 알게 되거든요. 그때 증빙서류 내라 그러면서 통장 사본 딱 주시면 돼요. 그래서 높은 데서 깎여지는 게 낫지 낮은 데서 시작하면 더 낮아지거든요. 그리고 이런 협상을 할 때 해당 회사의 급여 테이블을 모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입사 전이라면요, 모든 직급의 연봉 테이블은 아니지만 내 연차와 경력과 직급에서 받을 수 있는 연봉의 시작과 끝점 좀 알려달라 하면 그 정도 선에서는 알려줍니다. 그래서 급여 테이블 요청을 받으셔가지고요, 그 안에서 합당하게 보시고, 어, 급여를 협상하시면서, 어, 어느 정도 거기까지 이제 좀 협의가 됐으면 이제 뭐 해야 돼요? 퇴사하고 이제 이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얘기 드릴 거는요, 퇴사할 때 그냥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하고 퇴사하는 거 아닙니다. 이 사직 청원서를 내시면 다음 내 뒤에 일을 받아서 할 사람에 대해서 인수인계 해주고 자료 같은 거 넘겨주고 교육 좀 일정 부분 해주고 그러고 나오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통상 이 주 정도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정도 여러분들 시간을 가지고 이직을 하게 되는 부분이 생깁니다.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런 걸 협의를 중간중간에 잘 하셔가지고, 어, 이직, 경력 이직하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준비한 콘텐츠 여기까지고요. 계속해서 우리, 어, 직장인, 특히 우리 사회초년생들이 알아야 될 내용으로 다, 다음 시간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이었습니다.